삼십일 일 훈장개미 인사드립니다. 음, 간단하게 한번 리뷰해볼까요? 오늘은 이제 오비틀하고 아비, 아이자, 아이자 이 두 종목 이제 간종하라고 올려드렸는데요. 오비탈 같은 경우는 장이 이제 시작된 게 이제 세력선에서 어, 처음에 이제 딱 빠질 때 이제 저 같은 경우는 넣고 들어가가지고 이 부분에서 칠, 팔 퍼센트 이렇게 먹고 나왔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빠지면서 지금 이제 어느 정도 여기서 이제 한번 힘이 들어오고 이제 어느 정도 이 윗단에서 어, 빠지는 정도가 좀 작은 거기 때문에 이런 애들은 좀 아래 돌림으로 돌리는 경향이 크거든요. 그래서 이제, 어, 사실은 여기 이제 또 어제 이야기한 것처럼 이 화살표 났죠. 예, 방금 저는 여기서 이제 짧게 그냥 먹고 그냥 바로 뺐는데, 어쨌든 이 세력선 아래 돌림과 이 화살표 힘이 나오면서 이제 돌아나가는, 어, 힘이 이제 들어오면서 이제 돌아 올라가고 있죠. 예, 기본 뭐, 어, 기본 빵들은 한 삼, 사 퍼센트 기본은 주고 또 올라가려면 뭐 팔 퍼센트 이렇게 이제 치고 올라가는, 어, 힘들이 있기 때문에 여기는 이제 조금 이제 가져가면서 이제 봐야 되는 영역이었고요. 아래 돌림을 해가지고 끌어가는 영역. 그 다음에 이제 아이지아 같은 경우는 이제 한 템포 치고 올라오고 나서, 어, 빠졌다가 돌아올 때 저는 여기서 이제 좀, 어, 짧게 먹고 나오고요. 뒤에는 이제 제가 오늘 좀 또, 어, 와야 되는 데가 있어가지고, 어, 뒤에는 보질 못했습니다. 그래서 여기하고, 어, 뒤쪽은 뭐 좀 안정적으로 하려면 항상 이야기하면 세력선까지 오는 거 좀 보고, 어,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어, 어제는 이제 제가 간종하라고 한 거에서도, 어, 대슈팅 났죠. 예. 이 이제 세력선 찍고 나서, 어, 제가 보라고 한 조금 한 육십 퍼센트 올라갔죠. 또 뒤에 슈팅 그 시간대 비안트도 제가 말한 그 시간대에서 해가지고 세력선 돌아 올라갈 때 해가지고 아마 이쯤인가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올라갔을 겁니다. 그래서, 어, 항상, 어, 패턴 있는 종목으로 하시라. 기본 빵들은 있기 때문에 그 두 종목을 어제 또 하셨으면은 이제 좀 먹었을 거고요. 오늘은 어쨌든 뭐 초반에, 어, 이런 영역들, 그 다음에 이제 뒤에 돌아 올라가는 영역들 이런 데 이제, 어, 좀 관심을 가지면서 해야 되고요. 이런 것도 여기는 이제 좀 윗단이기 때문에, 에, 좀 빠졌다가 돌아나갈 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, 나머지는 에스프라 같은 경우는 뭐 여기서 이제, 어, 돌아 올라가는 영역들 있죠. 예, 한 삼십 퍼센트 올라갔네요. 음, 하고 롱에브는 또 뭐, 뭐 이제 튀어오르네요. 여덟 시. 어, 그 다음에, 어, 이런 종목은 알 수 없고, 이런 종목은 이제 장전 돌림, 어, 영역들 한 십칠 퍼센트 정도 상승한 거 있었고, 에, 뭐 그렇게 좀 매매를, 어, 쭉 오늘 뭐 장은 나쁘진 않네요. 이 슈팅들이 쭉쭉쭉, 어, 나오니까, 어, 또 장전에 또 열심히 하신 분들은 어쨌든 뭐 또 수익을 좀 크게 얻었을 것 같고, 에, 지금 어쨌든 남은 거는 이거는 지금 여기서 들어가셔야 되는 거거든요. 여기 금방 이게 한 번에 쫙 뺐죠. 어, 저는 여기서 들어갔습니다. 여기서 들어가서 이제 일정 부분 조금만 묶고 나왔는데, 어, 이거 이야기 드린 거, 이거 화살표 나온 건 기본 그냥 팔 퍼센트씩 주는 것 같더라고요. 이게 어, 계속 좀, 어, 어제부터 좀 보고 있습니다. <laughs> 만들기는 일 년 전에 만들었는데, 어, 어제도, 어제 화살표 나오고 돌았었을 건데, 삼 분 봉에 있었나? 일 분 봉에 있었나? 음, 있죠, 뭐, 이 영역, 이 돌아나가는 거 탁 뺐을 때 여기서 때가 쫙 올라갔죠? 육십 퍼센트. 음, 저기 가지고, 아, 이거는 가짜 같은데, 어쨌든 화살표 나오는 영역에서 돼가지고 쭉 올라갈 거야. 음, 비언트 같은 경우는 어제 이런 것도 뭐 제 올라가는 영역들, 기본 빵들은 주기 때문에 이것도 뭐 짧은 것 같지만 삼 퍼센트. 어, 이건 없었나? 음, 이거 어제 여기서 해가지고도 한 육 퍼센트. 기본 빵들은 좀 주는 것 같아서 이런 것, 음, 좀 활용해야 될 것 같고요. 이게 왜 이런 걸 어떻게 만드는지는 다음에, 어, 책이 업데이트 되면은 그때 좀 이야기 드리겠습니다. 어, 그래서 필요. 음, 어쨌든, 어, 장, 어, 전에 해야 되는 부분들은 이제 일 차적으로 끝난 것 같고요. 어, 어, 장중에 또, 어, 일당주 나오시면 그때 또, 어, 돈 들어가면서 좀 매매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예, 간단히 오늘도 이렇게 좀 정리하고 마무리할게요. 감사합니다.